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일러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아멘. 골로새서에서도 바울은 자신을 도운 이들의 이름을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두기고는 바울이 골로새서를 기록할 당시 도움을 줬던 인물이었습니다. 바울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던 늘 동역자들과 함께였습니다. 심지어 바울이 옥에 갇혀 있을 때조차 그는 오네시모를 만나 함께했습니다. 성경은 참으로 일관적으로 우리 인간이 홀로 있는 모습을 좋지 못한 것으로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처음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아담의 존재에 관해서가 아니라 그가 홀로 있음에 좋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전도서 4장 10절의 말씀은 한 사람이면 패할 것이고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을 것이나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며 여럿이 함께하는 것의 유익에 대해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를 뜻하는 헬라어 에클레시아의 어원은 그 의미 자체가 불러 모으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교회는 그 자체로 공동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한다는 것은 그것으로 인해 다른 이들과 함께하는 공동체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 혹은 이웃과 같이 그 모습과 모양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결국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는 우리가 다른 누군가와 함께 어울려 공동체를 이루는 모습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평생을 독신으로 지낸 바울 또한 모든 일을 혼자서 이룬 것이 아니라 그가 머무는 곳마다 새로운 동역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언급되는 두기고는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우리가 홀로 있는 것이 아닌 다른 이들과 함께하기를 바라실까요? 서로가 함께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필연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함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의 것을 나누고 상대의 것을 함께 공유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함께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자신의 시간과 공간과 물질과 노력을 함께 나누며 동시에 상대의 시간과 공간과 물질과 노력을 나 또한 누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은 누군가와 함께하기보다는 홀로 지내는 것을 더 좋게 여기기도 합니다. 나의 것을 나눌 필요 없고 남의 것을 함께 쓰며 부담을 느낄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홀로 지내는 것은 본래부터 인간 창조의 목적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것입니다. 때론 힘들고 부담이 되더라도 우리의 인생과 존재의 의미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어떤 의미에서든 공동체를 이루며 다른 이들과 함께하는 과정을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여 바알 선지자 850명과 싸워 큰 승리를 거둔 이후에 이세벨 여왕의 위협에 낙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엘리야는 광야길로 도망한 후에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선지자들을 모두 죽여 이제 자신만 남게 되었다며 낙심에 가득한 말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엘리야를 찾아와 위로해 주시면서 이스라엘에는 아직도 바알 숭배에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의 사람이 남아있음을 일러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70인을 따로 세워 각 동네와 지역으로 보내시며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라 하시는데 이때 이들을 둘씩 짝을 지어 보내십니다. 한 사람이 지쳐서 낙심하게 되면 다른 이가 위로와 힘이 됨으로써 맡겨진 사역을 함께 완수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있던 아담에게 여자를 창조하여 보내주심으로써 이 둘이 서로가 서로를 돕는 배필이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인간 존재는 그 자체로 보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숨을 불어넣어 창조하신 참으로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인간 창조의 목적은 존재 그 자체가 아닌 인간과 인간이 함께 어울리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기 위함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능력이나 재물이나 권세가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홀로 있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 자신이 아무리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참으로 꺼져가는 등불과 같이 초라한 모습처럼 보일지라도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 또한 나를 믿고 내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과 함께라면 그 자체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과정 속에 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한다는 것은 우리 생각 이상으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더 많은 희생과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를 손해로 여기거나 그 수고와 노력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한 이들은 차라리 홀로 지내는 것이 더 낫다는 여깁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가 이 모든 수고와 노력의 과정을 다 견디어내기를 바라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인간의 삶이란 필연적으로 다른 누군가와 함께 엮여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가 되길 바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우리 인간은 이 관계성 속에서 우리 자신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과 관계를 맺어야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나라는 존재의 의미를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관계란 우리 인간의 본질을 깨닫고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방법입니다. 따라서 다른 이들과의 관계를 거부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조차도 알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참으로 이 인간과 인간 사이에 맺는 여러 종류와 모양의 관계를 우리가 모두가 함께 경험하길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에클레시아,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는 동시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경험하며 우리 자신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인생인지 내 삶의 참된 목적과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경험하는 많은 인간관계 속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본질을 깨닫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수고와 노력을 더해서라도 함께하는 이 공동체 길을 걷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것을 함께 나누며 다른 이의 모든 노력을 함께 나누어 쓸 수 있는 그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온전한 관계를 깨닫고 그 안에서 주님 주시는 참된 축복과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